<laughs> 하은지 물리치는 거야? 아, 이게 뭐야, 이게 뭐야. <laughs> 이게 뭐야, 이게 뭐야. 아, 이게 뭐야. 이게 무너진다, 이거 무너져. 이거 자랑해, 이거.
고단계 고단대.
이게 누구야? 연우, 이게 뭐 하는 거야?
사부님 이렇게 하면 안 돼요. 안녕, 우양이.
안 돼요. 아니, 그러면 안 돼.
안녕.
귀여워. 원섭이 나오는데?
어디 있어요?
이게 뭐예요?
언제 나와요?
나오고 있어요? 지원이 안녕.
네. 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지우라, 지랑이, 지안이라, 엄마, 빵, TV.
네. TV. 자, 안녕하세요. 해야지.
안녕하세요. 나 지우고요.
안녕하세요. 네.
인형.
지원이에요?
오늘 태권도를 왔습니다.
응. 태권도 왔어요?
나 뭐야?
연우.
지안이, 엄마, 빵, TV.
우와! 박수 치자, 박수. 우와! 알았죠? 지원이도 잘해. 왜 여기 와? 하고 싶어? 네. 이거 하고 싶어요? 지원이 마스크 멋있는 거 썼네.
뭐예요?
고래예요?
네.
고래예요? 뽀뽀하는 거야?
어? 안녕하세요. 우영이죠. 안녕하세요.
아.
나 이렇게 해야 돼? 너무 예뻐.
안 돼. 우영아, 이거 고장나. 뽀로로예요, 뽀로로 비타민. 해줘.
안녕.
안녕. 아니, 마스크 너무 큰 거 같은데? 여기 너무 커. 지우, 일로 와. 지우, 일로 와.
친구들아.
지우, 안 돼? 우영이랑 같이 찍자. 아니야, 더 세게 묶어야 돼. 응, 바지도 다 풀렸고, 이게. 해봐요.
오늘 이상했어.
응.
이거 아니고.
마스크 써야 돼, 마스크. 마스크 써야 돼. 오, 마스크 잘 쓴다.
고마워요, 고마워요, 고마워요.
이거는 예뻐. 우와, 오.
안녕하세요. 잡는다. 언니 키 때문에. 이거 뭐야? 아니야, 너무 됐다.
이거 넣어도 되는 거야?
Ash gray. 다시 하면 안 돼? Ash purple.
반에 좋아하는 사람이 있대요.
맞아요.
그 애가 이거 보면 어떡해?
아니요. 걔는 휴대폰이라는 걸 잘 모르는 친구여서.
인사해줘. 안녕.
아웃!
안녕.